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년 삼월 모집인 등록자격시험 대비 실전 문제풀이 과정 이제 두 번째 시간 이십일 번 상품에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다음 중 생명보험 계약과 손해보험 계약과의 차이점으로 틀린 것은, 그러니까 차이점이 아닌 것을 찾아라, 이 말인 것 같네요. 예, 쉬운 문제입니다. 자, 보장 대상은 생명보험 계약과 손해보험 계약이 틀리죠. 생명보험은 사람이죠, 사람. 예, 사람의, 어, 생명, 음, 사망, 생존, 예, 뭐 이런 것들이고요. 손해보험은 재산상, 예, 손해죠, 그죠? 주된 보상 원칙은 생명보험 계약은 정액보상, 예, 손해보험 계약은 실손보상, 또 차이가 있네요. 취급회사에서도 차이가 있죠. 생명보험 계약은 생명보험 회사에서, 손해보험 계약은 손해보험 회사에서 받는 거니까 일, 이, 삼 번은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사고 발생 자체가 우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생명보험 계약이나 손해보험 계약이나 서로 공통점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의 괄호 안에 알맞은 용어는, 자, 보기의 내용이 뭡니까? 계약의 양 당사자인 보험계약자와 보험회사가 보험료, 보험금이라는 대가성 재산을 지급함으로 금전거래가 수반되는, 예, 금전거래가 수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유상계약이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가성 재산, 금전거래, 이게 키워드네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특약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특약은 특수약관. 특수약관이란 말은 없죠. 특별약관이죠. 특별약관의 줄임말입니다. 주계약에 부합하여, 부과하여 보험계약자가 필요로 하는 보장을 보완한다. 이게 바로 특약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수약관이라 그랬으니까 일 번이 일단 틀린 정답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주계약만으로 보험계약 성립 가능하죠. 보장을 추가 확대하기 위한 특약 있죠. 가입자의 편의를 위한 특약도 있습니다. 주계약을 가입하지 않고 특약만 가입하는 거 안 되죠. 이 번, 삼 번, 사 번은 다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생명보험 상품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만기까지 생존할 경우 이미 납입한 보험료를 환급해주는 보험 있죠.
모두 저축성 보험이라고 한다. 뭐 저축성 보험은 당연히 환급을 해줍니다. 근데 보장성 보험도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만기까지 생존했을 경우에는 만기 환급 형태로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그래서 모두 저축성 보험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일단 일 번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번 사망보험은 보험기간을 미리 정해놨냐, 정기죠. 정해놓지 않았냐, 종신보험으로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번은 틀린 것을 못 찾겠네요. 이 번 지문은 맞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삼 번 현재 우리나라에서 판매 중인 사망보험 중 보험기간 종료까지 생존할 경우에 보험료를 환급해주는 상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없다 그랬으니까 삼 번도 틀린 내용이 되겠고요. 사 번 보험기간 중 사망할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하는 생존보험 많이 있다고 우리가 앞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사 번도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이십오 번 유니버설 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유니버설 보험은 실효 상태에 이를 수가 있죠. 예, 자유납입이라고 해서 실효 상태에 이를 수가 없는 것이 아니죠. 예, 보험료 납입을 오랜 기간 동안 하지 않게 되면 예, 해약환급금에서 빼서 위험보험료를 충당하다가 얘가 제로가 돼버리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실효 상태에 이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번 최근에는 독자적인 상품 공급이라는 측면보다는 기능적인 측면에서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해야 맞는 내용이죠. 삼 번 보험료 추가 납입, 중도 인출 등을 할 수 있다. 얘가 유니버설 보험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삼 번이 일단 맞는 내용이고요. 특별계정에서 운영하는 유니버설 보험 잘 판매가 되고 있죠. 뭡니까? 그게 바로 변액 유니버설 보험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네요. 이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변액보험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투자상품의 성격 가지고 있고 보험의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업법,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을 동시에 적용받고 있다. 이게 큰 특징 중에 하나죠. 맞는 내용입니다. 저축성 보험의 형태로도 판매되고 있죠. 변액 연금보험이 되겠죠. 대표적인 것이. 삼 번 투자 실적과 상관없이 해약 환급금은 고정되지 않죠. 해약 환급금 어떤 형태로든 보장도 보증도 할 수가 없습니다. 고정될 수가 없죠. 얘는 투자 실적에 따라서 지급이 되기 때문에 원금보다도 적을 수도 있는 것이 바로 실적 배당형 보험상품이 변액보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은 어떤 내용입니까? 보장성 변액보험의 경우 세액공제 혜택 당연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험으로서의 성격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십칠 번 장애인 전용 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 찾아보겠습니다. 금융위원회에서는 장애인 보험 가입 차별 방지를 위한 신고센터, 얘는 금융위원회에서 신고센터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죠. 예, 생명보험협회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보험으로만 판매되는 것이 아니라 단체보험으로도 판매가 되고 있죠. 삼 번 장애인 보험이므로 암과 사망보장은 할 수 없다. 아니죠. 암보험 다 사망보장 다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죠? 장애인 관련 법률에 따른 장애인도 보험 상품에 당연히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보험 가입 여부, 인수 조건을 결정해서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퇴직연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한번 찾아보죠. 일 번 근로자의 퇴직금을 외부에 적립하여 운용한다. 이게 퇴직연금이죠. 퇴직급여가 사전에 확정되어 있는 것이 디비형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이죠. 얘도 맞는 내용입니다. 오 인 이상 근로자를 고용하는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것은 옛날 이야기죠. 요즘은 모든 사업장을 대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자기 부담으로 추가 가입할 수 있는 퇴직연금은 아이알피. 얘가 맞죠. 개인형 퇴직연금 제도입니다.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 일반 보험과 변액보험의 비교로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 보험금. 보험금 일반 보험은 확정이죠. 변액보험은 실적에 따라서 변동됩니다. 맞는 내용이고요. 투자 위험은 일반 보험은 회사가 다 책임지죠. 변액보험은 실적에 따른 변동이 되니까 계약자가 책임을 집니다. 자산운용은 일반 보험은 일반 계정, 변액보험은 특별계정. 일, 이, 삼 번 가나다 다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라가 일단 자동 정답이 되겠네요. 불이익 이율은 일반 보험인 경우에는 적용 이율 내지 공시이율을 적용을 하고요. 또 바뀌었네요. 그죠? 변액보험은 실적 배당 수익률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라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삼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에서 생명보험의 정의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보험업법에서는 생명보험 상품을 위험보장을 목적으로 사람의 생존 또는 사망에 관하여 약정한 금전 및 그 밖의 급여를 지급할 것을 약속하고 대가를 수수하는 계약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계약으로 정의한다. 아유, 길었습니다. 맞는 내용이죠. 얘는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지문입니다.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 번 상법에서는 생명보험 계약의 보험자는 피보험자의 사망생존, 사망과 생존에 관한 보험사고가 발생할 경우에 약정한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 얘도 맞는 내용이네요.
삼 번 보험업법 시행령에서는 생명보험 상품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생명보험계약, 실손보험계약이 아니죠. 연금보험계약으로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퇴직연금 포함이죠. 정답은 일단 틀린 내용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은 어떤 내용입니까? 생명보험계약은 사람의 생사에 관한 보험사고가 발생한 경우 약정한 금액을 지급한다는 점이 손해보험계약과 가장 큰 차이점이다. 약정한 금액, 총액 보상한다는 거죠. 예, 보장 대상은 사람의 생사, 예, 손해보험계약과 가장 큰 차이점 복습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삼십일 번 문제, 이제 재산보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산보험 상품 중에 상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는 것이 있었죠. 뭡니까? 간병보험이죠. 간병보험은 상법에 별도로 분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삼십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괄호의 내용 살펴보죠. 재산보험 상품 중 어떤 급부가 있는 계약은 그 보험가입 내역을 보험회사 간에 교환을 해서 가입 여부를 판단을 해야 된다. 왜 그 내역을 보험회사들끼리 교환해서 가입 여부를 판단해야 됩니까? 바로 실손보상이기 때문에 그렇죠. 정액보상은 중복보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가입 내역을 보험회사들끼리 교환해서 그 가입 여부를 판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실손보상의 상품은 딱 손해본 만큼만 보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 군데 가입을 했다고 해서 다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 실손보상은 비례보상을 하기 때문에, 즉 실제 피보험자가 부담한 금액을 초과하지 않게, 그러니까 손해 한도 내에서 보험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이 실손보상 급부가 있는 계약은 보험회사들끼리 내역을 교환한다, 중복가입 여부를 체크를 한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삼 번 보겠습니다. 상해사고 요건이네요. 상해사고 요건은 급격, 우연, 외래성을 모두 충족을 해야 된다. 일 번 틀렸고요. 이 번 신체 허약, 질병 등은 상해에서 배제가 된다. 오, 얘가 맞는 내용이네요. 삼 번 보험사고는 완만하거나 연속적으로 발생하면 안 되죠. 왜? 예측 가능하니까 피할 수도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삼 번은 상해사고 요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사 번 피보험자가 예상할 수 있었더라도, 일단 예상을 할 수 있었다라면 얘는 상해사고 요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외부적 요인에 기인을 했지만 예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즉 급격, 우연, 외래성 세 가지를 모두 동시에 충족을 해야 상해사고 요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외부적 요인에 의해서 기인을 했더라도 예상할 수 있었다. 그러면 보험사고에 해당되질 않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 보겠습니다. 상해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내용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일반적으로 생명보험회사의 상해보험은 손해보험회사의 상해보험과 비교하여 보장 범위가 더 넓다. 이게 맞는 내용이죠. 상해보험, 생명보험회사의 상해는 재해로 보장을 한다. 그래서 일 급 감염병까지도 보장을 한다. 그 내용 기억나시죠? 그래서 손해보험회사의 상해보험보다는 보장 범위가 더 넓다가 맞는 내용입니다. 이 번. 질병으로 인한 사망은, 질병 사망은 주계약에서 보장 못하죠. 특약을 통해서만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번도 맞는 내용이네요. 삼 번. 직업 직무 변경 통지를 게을리한 경우 보험회사는 그 사실 안날로부터 몇 개월 이내에 해지 내지는 보험료의 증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까? 삼 개월이 아니라 일 개월이죠. 일 개월. 그래서 정답은 틀린 내용은 일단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위험한 직업 직무로 변경하게 되면 당연히 위험률이 높아지니까 보험료도 높아집니다. 만약에 위험이 낮은 직업 직무로 변경이 됐다. 보험료 낮아집니다. 삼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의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직업 직무 변경. 어, 방금 나왔던 문제 같은 내용인 것 같네요. 직업 직무 변경 통지를 게을리한 경우 보험회사는 그 사실 안날로부터 몇 개월 이내, 일 개월이라고 우리 이야기했죠. 그죠? 보험료의 증액을 청구하거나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간혹 이렇게 유사한 문제가 연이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죠. 삼십육 번 보겠습니다. 질병보험 시장 변화 요인. 얘도 한 번씩 나옵니다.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병, 일 번 질병기간이 장기화됨에 따라 질병보험의 종류 및 급부 방식 다양하게 변화하고 있죠. 맞습니다. 이 번 질병의 형태는 변화하지만 의료비는 증가하지 않았다. 질병 형태가 굉장히 다양하고 변화하면서 의료비도 증가하고 있다라고 해야 맞는 내용이 되겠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평균 수명의 연장으로 노인인구 급증했지요. 노인인구가 급증하게 되니까 당연히 병원은 많이 가시죠. 그래서 의료비도, 전체 의료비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 번 일 인 가구 증가 등 사회적 변화에 따라 온라인 미니보험도 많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얘도 맞는 내용입니다.
삼십칠 번 보죠. 암보험의 보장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 찾는 거네요. 일 번 암이나 암 치료로 인하여 발생한 합병증은 보장 안 하죠. 보장받을 수 있다 그랬으니까 일 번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번 입원하여 치료를 받던 중 보험기간 만료 시에 보장도 종료가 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입원 중인 기간 동안은 보장이 가능하다라고 해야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 번 피보험자가 암 진단을 받았어도 계약 후 일정 기간 이후부터, 즉 예, 보통 암보험 같은 경우에는 면책기간이 있죠. 그래서 보장 개시일이 뭐 구십 일 이후부터 보장을 한다. 이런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피보험자가 암 진단을 뭐 받았든 받지 않았든 보장 개시일 자체가 계약 후 일정 기간 이후부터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대부분 암 사망보험금은 주계약이 아니라 특약으로 설계가 되게 됩니다. 뭐 암 사망도 결국 질병 사망과 같은 거죠. 질병이죠. 암이 질병이니까 주계약으로 설계를 하지 못하고 특약으로만 설계가 가능합니다. 삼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사 세대 실손의료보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비급여 도수치료는 오 회시마다 병적 완화 효과 등을 확인이 될 경우에 최대 오십 회까지 보장한다. 자, 이건 뭐 잘 안 나왔던 건데 오 회시마다 아니라 얘가 예, 십 회시마다 예, 그 효과를 예, 확인이 어, 되는지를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일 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번 비급여 영양제는 약사법령에 의하여 약제별 허가사항 또는 신고된 사항에 따라 투여한 경우에만 보장을 한다. 예, 맞는 내용이죠. 얘도 나오질 않았던 지문 내용입니다. 급여 불임 관련 질환은 보험가입일 이 년 후부터 급여 항목으로 보장을 한다. 이게 새롭게 보장이 좀 확대된 부분이죠. 맞는 내용입니다. 급여 피부 질환은 심한 농양 발생 등으로 급여로 인정된 경우 그 부분을 보장을 한다. 얘도 맞는 내용입니다. 자, 이 이 번, 삼 번, 사 번 지문은 저도 뭐 처음 출제가 되는 내용으로 봐지고요. 일 번 지문 정답도 지금 얘를 물어보는 문제는 이렇게 자주 출제가 됐던 부분은 아닌데 얘는 언제든지 함정으로 나올 수 있다는 점은 기억을 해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간병보험의 일반적인 특성에 대해서 틀린 거, 간병보험에 대한 틀린 내용이네요. 일 번 간병보험 상품의 보험기간은 칠십 세 만기, 요즘 세상에 칠십 세 만기가 어디 있습니까? 대부분 종신이죠. 종신. 일부가 뭐 팔십 세 만기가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 종신이죠. 일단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가입 가능 연령은 일반적으로 삼십 세 이후 맞죠? 피보험자의 사망이나 간병연금 수령 종료 시 계약은 소멸이 됩니다. 뭐 보장 대상이 없어진 거죠. 우리나라는 위험률 변동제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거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제 마지막 문제, 사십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중 재산보험 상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모든 재산보험 상품이 비례보상의 대상 계약이 되는 것은 아니죠. 정액보상 상품도 있죠. 둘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일 번은 맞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실손의료보험 계약을 제삼 세대에서 사 세대 상품으로 전환을 한 경우에 육 개월 이내에 보험금 청구가 없을 경우에는 다시 철회를 해서 되돌아갈 수 있다. 요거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이 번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철회 불가능한 것이 아니죠. 예, 계약 전환 후 다시 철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삼 번, 간병보험에서 중증 치매 상태는 씨디알, 예, 임상치매 척도 결과죠. 삼 점 이상인 경우 중증 치매라고 얘기를 합니다. 생명보험회사에서 판매하는 상해보험은 일 급 감염병까지 재해로 보장하기 때문에 손해보험 상품에서 회사에서 판매하는 상해보험보다 더 보장 범위가 넓다라는 점, 우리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린 부분이 지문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십 번까지 풀어봤습니다. 어, 못 봤던 문제가 한 두세 문제 보이기는 했지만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그렇게 크게 높아지지는 않았다라는 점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문제풀이 시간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